언제나 아름다운 여배우 김희선 씨 소식 첫 순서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인기리 종영한 드라마 앵그리맘을 통해 데뷔 후 처음으로 엄마 역할에 도전했는데요. 딸 연아 양의 응원을 받으면서 촬영에 임했다는 김희선 씨. 조강자 역할로 연기자로서 더 크게 성장한 모습이었습니다. 작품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부터 차기작이 기대되는 김희선 씨를 만나봤습니다. 조수희 기자입니다.
영원한 남자들의 로망.
아, 그래요?
나이를 잊은 듯한 동안 외모에 아이 엄마라고는 믿기지 않는 그녀.
일곱 살이에요. 많이 컸어요.
여전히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미시스타 김희선을 만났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희선입니다.
김희선은 최근 종영한 엠비씨 수목 드라마 앵그리맘에서 딸을 위해 불의에 맞서는 엄마 조강자 역을 완벽히 소화했는데요.
실제적으로 저, 제가 아이를 가진 엄마이기 때문에 사실 뭐 제 주위에서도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해서 굳이 연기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런 마음이 절로 표현이 되더라고요.
극중 학교폭력에 시달리는 딸을 위해 고등학생으로 위장한 김희선의 교복 패션은 십 대 못지않을 만큼 완벽했습니다.
엄마의 그런 모성애나 이런 거를 잘 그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걱정을 했었는데 사실 솔직히 걱정되는 건 하, 교복이 잘 어울릴까. 제 입으로 말하긴 정말 민망한데 생각보다는 좋게 봐주셔서 어, 전 징그러울 줄 알았는데 징그러울 정도는 아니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참 다행이었어요.
김희선이 극 초반에 선보인 차진 욕설과 화끈한 액션 연기는 대중의 관심을 단번에 사로잡았는데요.
아, 남자 배우들이 이래서 액션을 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액션 되게 재밌게 잘 네, 촬영했거든요.
게다가 능청스러운 연기로 코믹함을 더한 장면은
뾰로로 뾰로로
시청자들은 물론 자신에게 큰 웃음을 선물했습니다.
엔지 정말 살벌하게 났죠. 같은 대사를 한 세 번 이상 들으면 사실 이게 웃음이 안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할 때마다 정말 너무너무 막 자지러지게 웃긴 거예요. 하, 제어할 수는 없고 촬영은 빨리 하고 편집은 넘겨줘야 되고 하, 진짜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혀를 깨물면서 웃음을 참았던 기억이 많아요.
김희선은 김유정과 실제 모녀를 보는 듯한 연기를 펼쳤는데요.
아, 유정이가 되게 속이 깊어요. 깊고 뭐 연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실제로도 참 착해요.
고복동 역의 지수와는 나이를 뛰어넘는 러브라인으로 보는 이들의 부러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이렇게 티격태격 하다가 이렇게 정이 들대요. 아들 같은 그런 엄마의 마음으로 어, 그렇게 했는데 의외로 그렇게 좋게 또 재밌게 봐주시는 분이 있어서 제 입장에서는 그게 좋죠. <laughs>
두 사람의 러브라인은 올해로 일곱 살이 된 딸 연아 양도 적극 지지했다는데요.
딸 연아 양은 보고 좀 어떤 반응을?
같이 봤는데 너무 좋아하고 저한테 방울아, 복동이 오빠랑 학교 잘 다녀와 이렇게 농담도 하고 연아는 많이 좋아했어요.
김희선은 쉴 틈 없는 촬영 현장에서 동료 배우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됐다고 밝혔는데요. 배우 송윤아와 성룡이 밥차를 선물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아, 정말 고맙죠. 어깨가 뭐 이렇게 올라갔죠. 스태프들한테 제가. 제가 한 것도 아닌데 정말 너무 감사하고 또 인생 헛살지 않았구나.
많은 이들의 관심 속에 연기 스펙트럼을 넓힌 김희선. 이십이 년이라는 데뷔 경력을 자랑하는 그녀는 천구백구십삼 년 광고 모델로 연예계에 입문해 드라마 세상 끝까지, 미스터Q, 토마토 등에 출연하며 당대 핫스타로 떠올랐는데요.
운때도 너무 좋았고 타이밍이란 게 그런 면에서도 전 참 복이 많은 사람 같고 인복도 중요하고요. 그런 게 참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잘 맞아서
이천칠 년에는 락산그룹의 차남과 결혼에 골인했으며 일 년 삼 개월 만에 딸 연아를 출산하고 한동안 공백기를 가졌습니다. 이후 이천십이 년 드라마 신의로 육 년 만에 복귀한 후 케이비에스 드라마 참 좋은 시절을 통해 한층 성숙해진 연기력을 뽐냈는데요.
작품 할 때마다 이제 좀 많이 섭섭한 부분도 있고 후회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스스로 참 열심히 했다, 격려도 많이 해주는 편이고
이 같은 면모는 앵그리맘에서 최고 정점을 찍으며 또 하나의 대표작을 남겼습니다.
막 그렇게 욕심내고 하면 오히려 안 되더라고요. 정말 물 흐르듯이 음, 나한테 맞는, 나한테 오는 작품 그렇게 잘 골라서 연구해서 하는 게 그냥 그때그때. 음.
이름만으로도 완벽한 상징성을 띠는 한국 최고의 배우 김희선. 당분간 진짜 엄마로 돌아가 딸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예정인데요.
지금 일곱 살인데 일곱 살에 여행도 많이 가고 많이 보여주고 해야 되는데 일을 하느라고 그러지 못한 게 굉장히 미안해요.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같이 좀 다니고 좋은 것도 보여주고 그러고 싶어요.
시청자분들의 많은 관심에 앵그리맘 덕분에 잘 끝낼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쁜 배우가 아닌 진짜 배우로 거듭난 김희선의 연기 행보에 기대가 모아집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조수희입니다.